후미 추돌로 인한 교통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진단은 척추염좌로 이 주 진단, 과실은 후미 추돌이니까 상대방 과실 백 퍼센트. 손해액은 얼마가 될까요? 사고로 일주일을 입원하셨고 허리와 팔에 통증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보험사 담당자가 합의 보고 종결하자고 해서 합의금을 수령하시고 끝난 사건입니다. 그런데 이분은 거의 삼십 년 동안 공장에서 현장 관리자로 근무를 하신 분이에요. 이백육십만 원 합의금으로 종결되었다는 것은 입원에 따른 휴업손해도 제대로 된 소득이 반영되지 않은 게 분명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. 차량 사고 사진으로 사고 내용 확인하고 다시 통원 치료를 받기 시작하면서 의무 기록을 검토하고 제 손해사정으로 합당한 손해액을 계산하였는데요. 이번 사고로 인한 최종 손해배상액은 구백십팔만 원입니다.